오늘 점심은요, 태어나서 처음 먹어보는 요리예요. 저희 신랑의 솜씨. 만드는 법 알려드릴게요.
처음 해보는 건데요. 맛이 어떤지
지금 주방에서 저희 신랑이 만들고 있어요. 저는 촬영하는 중인데 어, 보기만 해도 맛있을 것 같죠? 아, 기대가 됩니다. 아, 오늘은 특별히 김장을 만들어 놓고 처음 우리 부부가 어, 식사하려고 이렇게 만들고 있어요. 치즈, 우와, 진짜 맛있겠네요. 기대되는 점심입니다. 다 만들었는데요.
뒤집어야 되는 거예요.
예. 어떤 맛일지 제가 배속으로 돌리고 빨리빨리 속도를 내볼게요.
처음 해보는 건데요. 맛이 어떤지.
빨리 먹고 싶거든요. 어, 일단은 저렇게 먹을 수 있는 크기로 이제 먼저 자르고.